게임다운 게임을 만들자 제발. 불친절함입니다. 플레이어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라는 게 이 게임의 주제죠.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기업 판타지랩의 대표를 맡고 있는 김현우입니다. 네, 레드블랙 트리는 어, 피씨와 콘솔을 타겟으로 하는 투디 로그라이크 게임인데요. 기존의 로그라이크 게임들이 어떤 스토리를 배제하고 그냥 전투에만 초점을 맞췄다면은 저희는 전투와 탐색, 수집, 더불어서 느긋하게 즐길 수 있는 스토리를 같이 이제 추가한 그런 로그라이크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악역이라는 거는 사악해 보인다, 괴물 같다라는 게 주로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는 악역의 포지셔닝인데, 저희 게임은 이제 그런 악역의 역할을 주인공이 도맡아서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눈앞에 있는 것들을 닥치는 대로 먹어요. 다른 플레이어들은 보통 아이템을 끼고, 예를 들어서 방패를 얻고 무기를 얻고 앞으로 나아간다면은 그런 게 아니라 앞에 있는 몬스터들을 잡아 없애고 그 몬스터들이 가진 거를 빼앗아요, 강제로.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는데, 그럼 플레이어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라는 게 이 게임의 주제죠. 그래서 그거는 차근차근 차근 풀어나가는데, 기존의 로그라이크 게임과는 다른 점은 다른 로그라이크 게임들은 그냥 탐색, 수집, 전투에만 초점을 맞춰요. 그래서 이 주인공이 어떤 존재고 게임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풀어나갈 수가 없어요. 하지만 저희는 어떤 시나리오와 그리고 그런 전투의 분리를 통해서 조금 더 유저들이 가치가 있게끔 느끼게 하는 게 저희 게임의 가장 큰 목표입니다. 게임다운 게임을 만들자 제발. 유사 게임이 아니라 게임다운 게임을 만들자인데, 게임의 사행성, 그러니까 상업적인 측면보다도 아, 이 한 게임을 완주를 했을 때 기억에 남는 게임을 만들고 싶거든요. 그래서 그냥 pay to win이라고 하죠. 돈을 내서 이기는 게 아니라 고민을 해보고 이 주인공이 과연 어떤 역할일까, 앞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어떤 요소를 강화하고 어떤 요소를 버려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깊게 생각해보고 하면은 확실히 다른 사람들의 기억에도 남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게임에서 이제 무조건 잡고 가야 되는 거는 불친절함입니다. 요즘 나오는 모바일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억지로 플레이어한테 너무 주입시킨다는 생각이 들어요. 상상해볼 수 있는 여지를 남겨주지 않는다? 그래서 저희 게임은 편의성 면에서는 친절하게 해도 스토리를 한번 유저들이 별도로 생각해볼 수 있는 기회는 반드시 꼭 줘야 된다 생각을 해요. 엔피씨들이 나서서 아, 스토리는 이러이렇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어, 그게 아니라 뭐 어떤 건물이 있었으면은 그 건물이 붕괴된 모습을 배경으로 보여주고 왜 여기가 붕괴되었을까? 그럼 플레이어는 여기와 무슨 관계가 있었을까? 이런 식으로 소설을 읽듯이 내가 한번 거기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지를 끊임없이 남겨주는 그런 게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열려있기도 하면서 단지 이제 저희가 플레이어 초점을 맞추면은 닫혀있는 결말이기도 합니다. 결국 저희가 게임을 통해서 알리고자 하는 주제는 외로움과 고독이라는 주제인데, 이 고독을 해결하는 방법이 무엇일까라는 거를 게임의 은유적으로 계속해서 표현을 하되, 결말 부분에서는 결국 고독이라는 거는 다른 사람들과의 어떤 교류를 통해서 해결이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감정 교류를 하기 위해서는 나 자신의 희생도 필요하다라는 점을 좀 강조를 할 거예요. 아직 이게 와닿지 않을 수가 있어요. 어떤 식으로 풀어나갈지. 하지만 저희는 플레이어가 그냥 이성이 없는 괴물이지만 그 괴물이 차차 휴식 공간에 있는 아이들과 교류를 하고 마구잡이로 학살을 하면서 다시 되돌아보고, 마지막에는 나만 가지고 있던 고독이 아니라 그런 것들을 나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충분히 희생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구나, 그런 거를 보여줄 생각입니다. 게임 외적인 부분하고 내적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어, 내적인 부분에는 저희가 게임 개발할 때 어, 조금 더 더 이제 인원을 조금 더 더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 팔월 달 아니면 구월 달에 저희가 정식적으로 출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긍정적으로 예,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월 달 출시, 그 과정에 중간중간마다 게임쇼들 전시회들 참가하면서 외부에 저희 이름들을 알리고 공개적으로 좀 테스트할 수 있는 그런 기회 많이 마련을 할 거고요. 그리고 외부적으로는 법인 전환을 이제 일월 달에 이제 저희가 하게 될 건데, 법인 전환을 하면서 동시에 좀 외부적인 어떤 투자 유치도 같이 좀 한번 노려보는 기회를 생각하고 있습니다.